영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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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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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차. 와, 수비 잘하네. 아빠 해볼까?
아니.
수빈이 할 거야? 힘들지?
아니.
양차, 양차, 양차.
다 했어.
우와, 다 했어. 땡, 다시 다시. 이런 대참사가 있나. 어? 키즈 카페 재밌어? 캠핑 재밌어?
히파파 뱀비.
캠핑 재밌어? 점프, 점프, 시작! 점프, 점프. 서방 높게. 점프해봐. 점프, 점프. 아이, 잘한다. 점프, 점프. 점프. 아이고, 잘하네.
사마귀입니다. 사마귀. 얼마 만에 보는 사마귀입니까? 당랑권. 여러분. 야, 밟으면 안 돼. 수빈아, 사마귀 어때? 오, 오, 도망간다.
이거 뭐야?
수빈아, 사마귀 해봐. 밟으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수빈아, 사마귀지. 안녕. 어, 도망간다. 이렇게 낮은 물 계곡입니다. 와, 근데 아직 더워가지고.
<laughs> 당장 해보고 싶어.
근데 가고 싶은데.
머리 좀 묶어. 내복도
아, 시원하다.
머리는 좀 묶어줄까?
아니, 근데 옷이 다 젖었어.
응, 괜찮아. 아, 괜찮아. 나 갈아입어.
안돼, 수빈아 안돼. 수빈아 할까? 하나, 둘, 셋. 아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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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알았어.
차가워.
언니, 언니 공격! 이야! 물고기 여기 오면 잡자. 잡았다! 잡았다! 어, 물고기! 물고기 아니야.
괜찮아. 진짜 맛있겠지?
점심 야참 아니다 뭐고
간식.
새참 간식 피자 아닙니까? 생 병맥에 땀 흘렸으면 요 정도는 먹어도 사치 아니죠.
근데 영상, 근데
피자에 맥주 하나, 맥주 한 잔 아닙니까?
아, 고양이다. 맞나?
한 잔 하자.
어디 있는데?
뭐.
저기 검정 고양이.
자, 서영이 거, 우리 둘째 딸 이 안 나온다.
한 번 더 잘라줘. 수빈이도 먹고 싶.
수빈이 거 줄까요?
수빈 포크로 먹고로 좀 잘게 잘라줘.
그래. 수빈이니까.
아,
피자 맛있어?
피자 맛있다.
피자 맛있어?
응.
맛있어. 꿀맛이네.
음.
그래야 귀엽네.
수고했어. 시원하게 한 대 때려. 물놀이 후에 맥주 한 잔은 정석이죠.
물놀이 후에 사이다 정석이죠?
완샷이 안 되네. 아. 저 올해 캠핑 올 초에 한번 가고 두 번째 오는 것 같은데 여름 너무 더워가지고 캠핑도 못 가고. 캠핑 좋아하는데 <laughs> 촬영하러 간 거지.
테니스 대회 간다 못 갔지. 그냥
학원비, 애들 학원비 벌러. 먹고 살기 힘드니까 한 푼 벌어보려고 갔는데 돈이 안 되네.
더 마이너스인데.
그 대신 차를 안 타고 가잖아. 얻어 타고 간다 이거. 기름비 아끼려고.
진심으로 대답하네.
아, 생활형 유튜버야. 생활형 유튜버.
진심으로 자꾸 대답하네.
서영이 더 줄까?
내가 조금 줬다, 너무 달라.
어.
엄마가 줬다는데?
세 조각 먹는
더 줘.
엄마 아빠는 한 조각인데 니 세 조각인데? 그 부분은 좀 잘못된 부분 아니야?
아, 두 조각 반이다. 이 반 날려줬거든.
서영아.
그럼 세 조각 줄까? 이거 자랑나가
위아래, 위아래, 위아래.
나 한 조각밖에 안 먹었으니까 나 이만큼 먹는다 그러면 나눠 먹자.
위아래가 없는 부분 아니야? 난 많이 안 먹어도 돼.
한 조각 뺏겼다.
짠.
원래 냉동 피자는 케첩 찍어 먹으면
오바 떠지 마.
이 부분 오바야?
응.
삼겹. 허리 좋고.
식구가 많기 때문에 뭐 오늘 큰 딸은 안 왔지만 항상 식비가 제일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뭐 대부분 다 비슷하겠지만, 그래서 저희는 트레이더스를 잘 이용합니다. 보통 트레이더스 가면 대용량으로 많이 팔아요. 식구가 뭐 좀 작은 집은 남고 이러기 때문에 고기를 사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또 냉동실에 넣어야 되고 얼리면 사실 맛 없어지죠. 그래서 저희는 입이 5개, 고양이까지 입이 6개입니다. 그래서 트레이더스에서 대용량 사면 거의 그날 바로 순삭입니다. <laughs>
같이 그거 고름소 파는.
5일 장날 가면 10,000원에 10,000원 족발 사면 사장님 2개 줍니다. 요거 챙겨왔습니다. 없는 살림이라서 쌈장 살 돈이 크게 없어가지고 얻었습니다. 아, 근데 맛있어요. 왜?
완전 1,000원.
<laughs> 족발 쌈장 여행 때 추천합니다. 기름 묻히지 말고 집에 있는 거. 그 다음에 고기는 삼겹살은 여러분 그 미국산이나 호주산, 캐나다산, 칠레산 몇천 원 더 싸다고 하지 말고 한돈 삼겹살이 제일 맛있어요. 한 4, 5천 원 더 비쌀 건데 진짜 맛있어요. 맛있고, 제가 또 먹는 이유는 예전에 한돈대에서, 울산 한돈대에서 준우승한 적이 있습니다. 그러면 뭐 give and take 얻어먹었으니까 팔아줘야죠. 한돈, 여러분도 한돈 한번 사와 드셔보세요. 맛있습니다. 어땠어? 자를게 니 건 다 자를게 니 나오는 말은
뭐 쌈장은 또 없어. 1,000원밖에.
그게 재미야. 알아. 그게 재미야.
자기만의 재미가 있어.
뭐 잘난 척하고 그럼 뭐 내 잘났다고 하면 정말 뭐 지 잘난 척하는 놈 누가 보겠어. 없는 척하고 그래야 더 재밌고 정말 제일 웃길라 하는구나 하고 하는 거지.
너무 잘 먹어.
그냥 앉아서 술만 먹는 애야. 알아. 말없이.
말 많다. 말 많다며.
그렇죠.
그 다음에 모기향, 캠핑 모기향. 우리가 일반적으로 녹색 그 동그란 이렇게 돼 있는 거 있죠. 그거보다 다이소 가면은 얼마고 몇 개들 이 큰 거 시가 같이 생겼는데 이거 직박입니다. 이거 진짜 좋습니다. 이거 하세요. 이거 그냥 모기 가다가 그냥 바로 깨꼬닥입니다. 다이소 얼마 안 합니다. 이거 강추. 오늘 구독자 아까 좀 전에 1800명 됐어. 어떻게 생각해 그 부분은?
와,
응? 2월달 시작했다 이거. 3, 4, 5, 6, 7, 8, 9, 7개월, 한 8개월 됐네.
아, 시간이 좀 걸릴 뿐이야.
한 1년, 1년, 진짜 1년 해본다 생각하고 내가 얘기하더라 이거. 1년에 1000명 안 되면 때려친다 생각했다 이거. 아, 근데 8개월, 1800명. 한 9개월, 10개월 되면 1000명 아이가. 테니스 동영상 하나에 보통 8분에서, 짧은 건 8분에서 긴 거는 12, 3분 가거든. 한 10분 넘어가면은 이게 좀 더, 그러니까 영상이 길면 길수록 돈이 더 조회수 1에 대해서 더 많이 나와. 이게 뭐 확 많이 나오고 이런 건 아니지만은 내가 보면 1000회 하면은 보통 짧은 영상 한 7, 8분짜리 했을 때 보면 1000회 기준으로 1.23달러 밖에 안 나오거든.
음, 조금 조회수가 음, 짧은 다.
1000회 기준으로. 근데 12, 3분짜리 테니스가 좀 또 게임이 긴 거 재밌는 것도 있잖아.
음,
그러면 그런 거는 1000회 기준으로 2불이 2달러가 넘어가거든.
음.
왜냐면 광고가 두 번 들어오니까.
아,
긴 영상에는 광고가 두 번 들어오거든.
아, 두 번. 두 번이구나.
그러니까 돈이 더 많이 나오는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광고도 많고.
근데 나는 진짜 이 테니스 이 영상에 진짜 성심성의껏 했거든. 난. 내 아는 사람들은 알겠지만.
음.
왜? 학원비 좀 보태보려고. 아, 진짜로. 근데 지금은 내 수고에 비해서는 안 돼.
그래서 뭐,
타산이 안 나와. 적자라고 봐, 나 솔직히. 토요일 하루 빼가지고 시합 따라가가지고 시합도 안 뛰고 영상 하루 종일 찍고 와가지고 그거 해보이 한 달에 뭐, 내 어차피 한 달 뭐, 여러분들 궁금하죠? 돈 얼마 버는지. 유튜브 제가 지금 구독자 1800명인데 한 달에 한 25만원에서 30만 봅니다. 근데 작으면 작고 크면 큰 돈인데 아마 제가 생각할 때 기준에서 구독자 1000명, 2000명인 분들이 아마 25만, 한 30만원 정도 벌기 쉽지 않을 거예요. 저는 제가 해보면 압니다. 왜 그러냐면 구독자 수는 한정돼 있고, 그 다음에 저는 아시다시피 되게 자주 올려요. 자주. 다작하죠. 왜? 먹고 살라고. 영상 운동하러 갔을 때 테니스 영상을 많이 찍고 거의 매일 올립니다. 매일 올리는데 그거 이제 뭐 조회수 평균 보면은 뭐 3,000에서 한 6,000회 사이인데, 그걸로 하루에 뭐 전문용어로 삥발이죠. 삥발. 하여튼 유튜브 하면은 뭐 돈 많이 번다 하는데 저는 제 구독자 수에 비해서는 많이 버는 거예요. 열심히 하니까, 매일 올리니까. 근데 구독자 뭐 5,000명, 10,000명 되면 돈 많이 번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절대 그렇지 않을 것 같아요. 참고해 주세요. 이게 아재 소리인가 알아?
큰 노래 올리는
<laughs> 유진이 그러더라, 아이가.
어.
뭐 택배 오면은 어떤 사람도 띵동 택배 왔습니다 하면은 나간다 아이가.
기분 좋으면,
뭐 아재들은 띵동 택배 왔습니다 하면 오늘은 뭐가 왔을까 하면서 간다 하더라 아이가.
아, 진짜.
<laughs>
기분 좋은 노래다.
어디 보자 하면서 간다 아이가. 2차 마라탕 국룰이죠. 국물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국물이 있어야죠. 마라탕 어때? 국룰이야 아니야?
국물이야. 당연히 국물이야.
이거 뭐 이거.
마라탕은 정석이죠.
이거 뭐 이거.
저번에도 말했겠지만 이거 어찌 다 먹을까 싶지만 무조건 다 먹습니다.
나 신발 신어.
감자, 고구마 넣어야죠. 이거 안 넣으면 서운합니다. 애들 엄청 잘 먹을 겁니다. 나중에 보세요.
또 안 해, 또 안 해.
너 할까? 너 아빠.
아니야?
아, 뭔지 알아?
뭔데? 3차입니다. 뭐 알다시피 뭐 나오면 또 좀 먹어야죠. 그죠? 뭐 안 먹을 수 없지 않습니까? 저기
나는 안 보이게 해.
화로에서 뜨끈뜨끈하게 지금 나온 연기 보세요. 연기 보입니까?
음,
감자, 고구마. 자, 커팅 들어갑니다. 쓱. 이거죠. 그냥 나가야 되죠. 무딘 젓가락으로도 나가야 되죠. 반땅. 오케이. 체크메이드.
오빠가 좀 심하다, 엄마.
이거 아닙니까, 이거?
오빠가 좀 심해. 응.
연기 안 보입니까?
아, 맛있다.
연기. 연기 보이죠? 이겁니다, 이거. 이거 하려고 캠핑 오는 거 아닙니까? 이거. 에? 한잔 하시죠. <laughs> 한번 출연시켜줄까?
안 하는 사람도 있는데. 응. 하지 마. 출연시켜도 나 이모티콘으로 가려줘. 그거 초상권 침해야.
알았어. 바로 이 말 아닙니까? 사영아, 이거 아니지?
이건 진짜 아니야. 아빠, 그리고 또 아빠도 좀 오버 떨지 마. 돈이 조금 오버 떠는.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와, 진짜 맛있음, 진짜.
한단 뭐야?
진짜 맛있다, 근데.
한단 뭐?
이거는 살이 안 찌는 부분이에요. 인정 안 인정?
수빈아, 입에 넣으면
서영이 인정 안 인정?
인정.
괜찮아.
그리고 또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봤으면은 구독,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
아, 이제
그 아빠의 그 딸입니다. 뭐 어쩌겠습니까? 서영아,
응?
그거는 그거고 수학 숙제 다 했어?
수학숙제? 수학숙제 가서 하려고. 가면 하려고.
가서 해야 된다. 그 부분은
어. 응.
더 줄까?
아빠 확인한다.
응.
어?
그래.
확인한다.
응.
오케이. 체크메이드.
응. 근데 사실 우리 아빠가 조금 오버가 심합니다. 엄마도 조금 심하고.